안녕하세요, 바이장인 김빠이입니다. 아, 이번 판은 제가 칼날비를 들었어요. 전판에 여진바이를 했는데 아, 딜러가 딜을 못 넣어요. 그래서 제가 화가 나가지고 칼날비 들고 이 판 그냥 캐리하려고요. 일단 조합이 굉장히 좋거든요. 미드 제드인데 그걸 보고 이제 사일러스가 사일러스가 이제 top 에이피, all 에이디 안되게 에이피 지금 선택한 상황이에요. 지금 짜오가 위에 오는 거 보였죠? 저거는 이제 레드 한 캠프 먹고 바로 이 렙 카정 오는 건데 이거는 괜찮아요. 당황하지 말고 이렇게 한 캠프 그냥 먹어주면 됩니다. 늑대 캠프. 아, 레드만 먹고 빠졌네요. 괜찮아요. 바이 초반에 별로 없어도 됩니다. 이 렙 바이는 너무 약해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 렙 최강인 신짜오를 피해서 삼 렙 찍고 top갱을 갑니다. 네, 지금 이제 케일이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라인을 밀고 있어요. 푸시 푸시. 아, 여기 와드였나? 와드를 하러 올 건가? 아, 애매하죠. 지금 모르겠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일단 조금 기다립니다. 일단 기다리면서 골렘 카정을 해요. 이 화가 굉장히 많이 났었는데 이걸 먹음으로써 조금 풀렸어요. 그 다음 이제 케일이 킬각이죠. 아, 근데 풀이 있어서 모르겠다. 일단 오케이. 짜이 대기교 좋아 좋아. 아, 이 Q는 이제 <clears throat> 레드가 있으니까 평타를 한 대 치고 Q를 쓸라 했는데 케일이 점멸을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썼죠. 예, 그 다음 바로 이제 윗발개, 윗발개를 챙겨줍니다. 아무튼 와드 돼 있으니까 저건 이제 알아서 피할 거라 믿고, 이 화가 나네요. 화가 안 풀려요. <clears throat> 화가 안 풀리니까 또 칼날부리를 카정합니다. 이렇게 큰 거까지 먹고 작은 거는 남겨줄게요. 그러면 짜오가 또 화가 나겠죠. 어, 이제 미드, 미드에 짜오가 왔어요. 바로 붙어줄게요. 이렇게 보여줌으로써 너의 카정부리는 털렸다. 그리고 조심해라. 네, 역갱을 보고 있다. 이런 식이죠. 아유, 큰일났다. 다행히 짜오가 안 들어오네요. 이 바이는 Q를 못 맞추면 끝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칼날비 바이는 Q 못 맞추면 진짜 죽는 거나 다름없어요. 어, 이거 짜오가 간 보네요. 어, 다행이다. 케일이 자꾸 이렇게 유혹을 하는데 이번에 진짜 가볼게요. 어, 이건 잡았다, 잡았다. 사일러스 마나 되나? 피읍, 피읍 마나 안 되나? 아, 까비.
이거는 무조건 잡았죠. 노플인 거 다, 다 알죠. 와, 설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놓칠 리가. 이렇게 희망을 한번 준 거예요. 아니, 바이 장인인데 이런 거 놓칠 리 없죠. 비록 Q는 못 맞췄지만 이렇게 센스 있게 이 스플래시 데미지로 K를 잡아, 마무리하는 모습 좋아요. 그 다음 바로 이제 두꺼비까지 먹고 이쪽 왼쪽 캠프 늑대까지 다 먹고 귀환을 해줄게요. 제가 이렇게 말하지만 칼날비 바이는 빨간 강타가 더 좋아요. 단 Q를 못 맞추시겠으면 바이 숙련도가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이렇게 파란 강타로 슬로우 붙이고 Q 맞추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와, 이거 K 궁 뺏어서 역관광 했죠. 나이스 사일러스 했죠. 이 제드 개피여서 위험한데, 이 블랭이 땡겨도 제드 죽을 텐데. 어, 힐. 어, 아무튼 제드가 죽을까봐 제가 풀까지 써서 킬을 먹었죠. 이 판은 이 다 필요 없어요. 제가 킬 먹고 혼자, 혼자 게임할 거예요. 부실골플에서 필요한 마인드예요. 이 버려요. 버릴게요. 그냥. 이 절대 나는 안 죽고 팀은 죽더라도 나는 절대 죽으면 안 된다. 요 마인드. 이 마인드로 팀 버리더라도 나라도 살아야 돼요. 저 두 명 다 죽으면 이제 게임 돌이킬 수 없어요. 아, 그 사이에 짜오가 용을 먹었네요. 또 한 번 굉장히 화가 나요. 일단 뭐 붙어줄게요. 어, 미드, 미드 한번 가야겠다. 이거 잡았다. 붕붕. 나이스. 이것도 킬, 뭐, 누가 먹던 상관없지만 제가 먹었으니까 베스트예요. 어, 그 사이에 사일러스 또, 또 솔kill. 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clears throat> 초반에 사일러스 봐준 의미가 있어요. 이러면 아주 커요. 저 어차피 못 잡죠. 이렇게 쓸데없는 동선 낭비를 안하고 jungling을 해서 짜오랑 랩차를 낼 거예요. 와, 이거 죽냐? 와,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아이고, 죽었구나. 오케이. 이 블랭, 블랭. 아니, 사일러스 주자, 사일러스 주자. 인간, 그, 와, 나이스. 저 빙결, 빙결로도 죽는구나.
이제 케일 요 정도는 혼자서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싸움을 걸어 볼게요. 자, 혼난다. 오케이. 사일러스도 오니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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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살려줘. 사일러스! 나이스. 자, <laughs> 좋아요. 어, 죽을 뻔했는데 다행이에요. 심지어 K 플래시까지 뺐어. 이러면 뭐 아주 그냥 더할 나위 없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궁 피도 없고 궁 쿨인데 궁 쿨은 또 길지만 어쨌든 전령을 먹어요. 전령 먹고 집에 가면 귀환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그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 일, 일, 이 초라도 막 이득 본 느낌? 좀 아실 거예요. 정글러 분들은 이 느낌 아실 거야. 자, 먹고 돈이 너무 많으니까 집에 갈게요. 제드는 자꾸 이렇게 솔킬을 따이네요, 말파한테. 이거는 이제 신발 사, 신발이랑 저거 루비 수정이랑 롱 소드 샀어요. 또 한번 화가 나네요. 이 분풀이를 하러 갈게요. 저 루시안 이렇게 아까부터 계속 죽나? 와, 살았는데 이거? 살았다, 살았다. Nice double kill. 아, 이것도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나 주라 이거. 아, 그렇지. 블랭이 이제 다 맞고 제가 잡는 너무 좋은 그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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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피평 이에 그냥 죽죠. 지금 너무 잘 큰 바이예요 지금. 핑와까지 내, 제가 먹어요 그냥. 블랭은 빠져. 블랭 빠지지 말고 루시안, 루시안 먹게 두자 이거. 아, 근데 그 사이에 말파 커버 왔네요. 그러면 이거 제드가 그동안 포탑 골드 뜯을 거니까 좋아요. 아, 지금 상황은 이제 사일러스랑 바이 중심으로 싸움이 일어나는데요. 저희 때 bottom, bottom이랑은 싸우면 안 돼요. 이렇게 바다용 챙겨주고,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r feet both locked. You get to fly with me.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
I can take you down for a ride. I take you around my life. Jaywalking, crosswalking, lip locking with you. I know it, you know it, we make it. Oh my baby. So I'm crazy. Oh my baby, got me staring at you. So I'm crazy. Won't you bend that back for me? We won't stop, got you.